안녕하세요. 본 과정은 사물인터넷 지도사 과정입니다. 총 15주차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럼 사물인터넷 개념부터 차근차근 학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물인터넷이라 불리우는 IoT는 모든 사람들이 인터넷에 연결되는 초디지털 혁명입니다. ICT, 자동차, 가전, 의료, 에너지, 환경 등 산업 전반에 다양한 혁신이 예상되고 있으며 연평균 성장률도 30% 이상의 전망이 예상되는 신성장 산업입니다. 따라서 미국, 유럽, 일본, 중국 등 주요 국가와 우리나라는 사물인터넷을 국가 경쟁력의 핵심 산업으로 범정부 차원에서 육성하고 있습니다. 향후 2020년까지 시장 규모가 가장 괄목할 성장할 분야를 뽑는다면 IT 산업이 전망되고 있습니다. 이에 국내 많은 IT 기업들은 IT 시장을 선점하기 위하여 다양한 사물인터넷과 서비스 개발에 박차를 가하고 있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4차 산업이 도래하기까지 산업혁명 과정과 산업에서 발생되는 사물인터넷의 전반적인 이해 및 사물인터넷이 국내 현황 등에 대해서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먼저 산업혁명을 살펴보기 이전에 개념적인 사물인터넷이 무엇인지 한번 고찰해 보겠습니다. 포괄적인 의미에서 사물인터넷은 무엇일까요? 정보통신, ICT라고 합니다. 기술 기반으로 실세계와 가상세계의 다양한 사물들을 연결하는 서비스 기반 시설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사람이 지능화되는 것부터 사람과 사물, 사물과 사물 간의 지능, 통신을 할 수 있는 사물통신, M2M의 개념을 인터넷으로 확장된 기술이라 볼 수 있습니다. 또한 IoT 기술 중에 가장 중요한 센서 기술의 발전과 정보 분석 및 인공지능 AI 기술의 접목으로 산업 경쟁 구도를 변화시키는 동력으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향후 사물인터넷의 발전은 기업들의 경쟁 방식에도 많은 변화가 가져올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먼저 사물인터넷 사업 방식 경쟁의 축의 변화를 살펴보면 기업들의 경쟁 방식의 변화가 있겠습니다. 먼저 제품 판매 방식에서 서비스 제공 방식으로 전환이 예상되고 있습니다. 또한 경쟁의 강도가 심화되고 빠르게 진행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러한 이유는 IoT 활용한 독창적인 제품과 서비스 시장 출시가 매우 빨라지기 때문입니다. 또한 경쟁의 범위가 급격히 확대되어 글로벌 기업인 구글, 애플과 같은 IT 기업이 스마트 자동차 등 다양한 산업, 다양한 제품에 진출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이어서 기업의 생산은 소비자의 필요, 니즈에 유연하게 대응하는 맞춤형 대량 생산 체제가 가능할 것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다음은 디지털 혁명이라 불리우는 제4차 산업으로 발전하기까지 산업혁명의 과정이 어떻게 변화왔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산업혁명은 18세기 후반부터 시작하여 영국에서 시작되었습니다. 과학기술의 혁신과 이에 수반하여 일어난 사회, 경제, 구조상의 변화이며 생산성의 증대를 일으킨 획기적인 사건이라 볼 수 있습니다. 즉 생산 방식이 대혁명을 가져온 산업혁명은 즉 대량 생산의 체계를 불러일으켰다 볼 수 있습니다. 그럼 산업혁명의 진행 과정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1차 산업혁명의 특징으로는 인간의 노동을 기계가 대체하는 시기가 되겠습니다. 증기기관의 발명으로 증기기관 기반의 기계화 혁명을 일으키기 시작했습니다. 이러한 증기기관의 활용은 영국의 섬유공업이 거대 산업으로 동양에서 서양으로 이동하는 분기점이 되는 시점이 되겠습니다. 다음은 2차 산업혁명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가장 큰 특징은 전기에너지의 사용으로 볼 수 있습니다. 즉 발전기 등 전기에너지의 보급으로 산업 시스템의 혁신과 인류의 생활에 크게 향상을 가져왔습니다. 이러한 전기에너지의 기반의 생산은 대량 생산혁명을 가져오는 중요한 키포인트, 계기가 되었습니다. 따라서 공장에 전력이 보급되고 컨베이어 벨트를 사용한 대량 생산, 보급으로 국가 경쟁력의 주도권이 영국에서 미국으로 패권 이동이 일어나게 되었습니다.
그럼 3차 산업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컴퓨터와 인터넷의 범용화로 정보와 지식 공유로 인간의 두뇌 활동을 대체하는 지식정보 혁명이 일어났습니다. 또한 2000년 후반 인터넷과 스마트폰의 혁명으로 미국 주도권의 글로벌 IT 기업이 부상하게 되는 시점이 되겠습니다. 이를 통해 경제의 패권이 다원화, 다각화, 연계화가 이루어지는 시점이라 볼 수 있습니다. 그럼 우리가 주목해야 될 현재의 제4차 산업혁명은 무엇인지 디지털 산업혁명으로 대두되고 있는 시점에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제4차 산업은 IoT, 사이버 물리 시스템, CPS, 인공지능 등 초소형 컴퓨터가 모든 사물과 공간에 탑재되어 만물 초지능, 통신혁명이라는 오감과 브레인의 연계, 기능 변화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즉, everything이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사람과 사물, 공간을 초연결, 초지능화하여 산업구조, 사회, 시스템을 혁신적으로 대담하게 도전적으로 전략을 리더십으로 발휘하여야만 4차 산업시대에 맞게 선도하는 국가로 발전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럼 산업혁명별 주요 특징을 살펴보겠습니다. 주요 현황으로는 여러 가지 부분이 있지만 가장 여러분들이 주목해야 될 부분은 생산 방식과 생산 통제 방식이 됐습니다. 이전에 1차 산업, 2차 산업, 3차 산업, 4차 산업의 생산 방식은 가장 중요한 거는 기계화에서 massive product, 대량 생산, 그 다음에 부분 자동화, 현재의 자동 생산, 커뮤니케이션을 통한 자동 생산에 이르기까지 발전하고 있습니다. 생산 통제는 제3차 산업까지 사람에 의해 시스템이 통제되었다면 4차 산업에서는 기계 스스로 커뮤니케이션을 통해 이루어지는 self-aware 방식의 통제 방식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그럼 4차 산업의 정의 및 특징에 대해서 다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4차 산업은 2016년 세계경제포럼, 다보스 포럼이라고 합니다. WEF에서 처음 언급되었으며 ICT 기반의 새로운 산업시대 용어로 대표하고 있습니다. 지능을 갖게 된 현실 세계의 아날로그 사물들이 가상세계, 가상세계는 인터넷의 시스템으로 보면 되겠습니다. 가상세계와 연결되어 생산과 서비스의 완전 자동화가 가능해지는 새로운 산업으로의 정의라 볼 수 있습니다. 이러한 4차 산업은 인공지능, 로봇기술 및 생명과학이 주도하는 차세대 산업혁명을 의미하게 되겠습니다. 그럼 4차 산업혁명은 좀 세분해서 살펴보면 혁신 촉매형이 있겠습니다. 혁신 촉매형은 크게 혁신, 그 다음에 촉매형, innovation, catalyst, technology가 되겠습니다. 즉 사이버 물리 시스템, 빅데이터, 인공지능 기술 등의 시너지가 촉발하는 힘을 의미하고 있으며 실시간 데이터 수집, 축적, 활용하는 만물 인터넷 생태계가 가속적으로 성숙되는 구조입니다. 사실 5G의 2020년 5G가 개통이 되면은 모든 사물 인터넷은 everything의 역할이 매우 강할 것으로 전망하고 있습니다. 또한 초연결된 사람, 사물, 공간에서 획득된 빅데이터를 해석할 수 있는 인공지능이 매우 빠른 속도로 진화할 것으로 예측하고 있습니다. 또한 생물학적 아날로그 지능과 디지털 지능 간의 선순환 가치가 발휘하는 만물 조치는 통신 기반으로 성숙되는 사회가 되겠습니다. 그럼 4차 산업에서 보다 유용하게 접근하기 위해서는 ICT 기반의 접근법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클라우드 서비스를 기축으로 하는 인터넷의 우위성을 최대한 활용하고 이를 통해 제조업과 관련된 방대한 데이터를 인공지능으로 처리한 후 전 세계 서비스 제공이 가능합니다. 이 과정에서 전 세계 공장이나